루이제 린저 1911년 4월 30일에서 2002년 3월 17일. 독일의 여류 소설가. 전후 독일의 가장 뛰어난 산문작가로 평가받고 있다. 1979년 로즈비타 기념메달 수상했으며 주요 작품으로 생의 한가운데 다니엘라 등이 있다. 주요 작품 생의 한가운데 다니엘라 파문 완전한 기쁨. 독일 오버바이에른주 피칠링에서 출생하여 독실한 기독교 가정에서 성장했다. 1925년 14세 때 독일어 교사로부터 시인 요한 횔덜린의 생일을 듣고 그의 히페리온 하이피어리언을 암송하며 문학에 눈을 떴다. 뮌헨대학교에서 교육학과 심리학을 전공했으며 이때 왕성한 독서욕으로 프리드리히 니체, 게오르크 헤겔, 아르투르 쇼펜하우어, 카를 야스퍼스, 마르틴 하이데거, 카를 마르크스 등의 책을 두루 읽었다. 대학 졸업 후 1935년부터 교사였던 아버지의 뒤를 이어 고향에서 초등학교 교사로 활동했다. 1939년 학교로부터 나치스에 가입하라는 독촉을 받게 되자 직장을 떠났다. 같은 해에 젊은 작곡가와 결혼한 후 소설을 쓰기 시작해 1940년 처녀작이자 출세작인 파문 다이클러 선엔 링을 완성했다. 이 소설은 작가의 자전적 성장 소설로서 병상에 있던 헤르만 헤세가 찬사의 편지를 보낼 정도로 반응이 대단했다. 1944년 남편이 러시아 전선에서 전사했으며 자신은 히틀러 정권에 반발했다는 이유로 작품의 출판 금지를 당하고 게슈타포의 감시를 받게 되었다. 이어 반나치스 활동으로 투옥되었으며 1944년 10월 사형 선고를 받았으나 종전으로 1945년 석방되었다. 종전 후 이때의 경험을 일기 형식으로 쓴 옥중기 제퍼 은이스티즈스버치를 통해 작품 활동을 재개했다. 옥중기는 나치스에 대한 고발을 사실적으로 그린 것으로서 이 작품을 계기로 작품 세계는 자신의 내면 풍경을 묘사하는 것에서 벗어나 인류의 세계사적 비극에 눈을 돌리게 되었다. 이러한 변화는 유대인에게 가했던 동족의 만행을 고발한 반파시즘적인 중편연 로벨첸 로벨 아우즈 워스초에도 잘 나타나 있다. 1950년에 발표한 생의 한가운데 미테즈 레벤지는 니나라는 여성의 삶을 통해 사랑의 본질적인 의미를 탐구한 대표작으로 제2차 세계대전 후 침체된 독일 문단의 활력을 불어넣었으며 그녀의 작가적 기반을 튼튼히 다지는 역할을 했다. 이 작품으로 슈켈레 문학상을 수상했다.
1953년 다니엘라 데닐러를 발표했으며 1954년 독일의 작곡가인 카를 오르프와 재혼했다. 1957년 생의 한가운데의 속편인 덕성의 모험을 발표하여 니나 소설을 완성했다. 1959년 두 번째 남편과 이혼한 후 이탈리아의 로마 근교 로카디 파파에 거주하며 자유문필가로 활동했다. 이후에 나온 작품에 장편소설 완전한 기쁨 Die vollkommene Freude를 비롯해 토비아스 검은 당나귀 The Schwarze Esel 미리암 아벨라르의 사랑 Abelard's Liebe 등의 소설과 많은 수필집, 기행문과 일기 등이 있다. 억압받는 민족에 특히 관심을 기울여온 작가는 북한을 여러 번 방문했으며 한국 관련 저서도 많이 집필했다. 그중 작곡가 윤이상과의 대담 녹인 상처 입은 용 The Verwundete Hertz와 북한 방문 후 집필한 또 하나의 조국 등을 통해 사회 비판적이며 휴머니즘적인 세계관을 표명했다. 전후 독일의 가장 뛰어난 산문작가로 평가받고 있으며 토마스 만으로부터 시대악과의 싸움에서 뛰어난 용기를 보인 작가라고 평가받았으며 시몬느 드보부아르와 더불어 현대 여성계의 양대 산맥으로 일컬어진다. 처녀작 파문을 비롯하여 대표작이라고 할 수 있는 생의 한가운데 다니엘라 완전한 기쁨 검은 당나귀 등을 통해 알 수 있듯이 작품 세계는 여인의 사랑과 적극적인 사회 참여 등을 기독교적 질서와 조화로 다루는 것이 특징이다. 문체가 간결하고 보편성을 띤 주제를 다루므로 외국에도 비교적 많은 독자를 가지고 있다. 주요 경력에 1979년 바트 그란더하임시의 문학상인 로즈비타 기념메달 수상, 1987년 구동독 학술원의 하인리히 만 문학상 수상, 1988년 엘리자베스 랑게서 문학상 수상 등이 있다.